자, 공지사항입니다. 각인특화 제보 관련 추가 안내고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인특화 일부 status 미적용 현상과 관련하여 전사님들께서 가장 많이 언급해주신 명중 status를 포함한 현재까지 확인된 문제 현상에 대해서 안내를 드린다고 합니다. 제보를 통해서 각인특화의 모든 status를 전수조사 진행하였으며 그로 인해 추가 안내를 드리기까지 오랜 시간이 소요된 점 사과의 말씀을 드린다고 하네요. 확인 결과 23년 12월 20일 워리어의 신규 전직 클래스인 썬더브링어 및 신규 status 추가 업데이트 과정에서 각인특화 적용 효과 status에 영향이 발생했던 것으로 확인됐다고 하네요. 명중 이외에도 일부 status 오류 여부도 확인되었고 정상화를 위해 현재 수정 중에 있습니다. 라고 나오고 아래 내용 좀 볼게요. 각인특화 일부 status 적용 추가 안내고요. 1번 문제현상, 각인특화의 일부 status가 캐릭터 능력치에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고요. 문제되는 사항이 명중, 상태 이상 적중, 충격 적중, 공격속도 치명타 저항이네요. 이렇게 총 5가지고요. 그 외에는 정상 적용되는 건지 확인을 했다는데 뭐 어떤 증거로 다 됐다는 건지 이게 뭐 아무 내용이 없어가지고 일단은 그렇다 하고요. 조금만 이따 볼게요. 2번 수정 일정 1월 31일 수요일 점검 시 수정 예정이고요. 일단 우선 명중 상태 이상 적중 충격 적중이고 2월 7일 수요일 점검 시 수정 예정 공격속도 치명타 저항이고요. 왜 나눠서 하는 건지를 모르겠네요. 뭐 status 적용하는데 시간이 꽤 오래 걸리나? 그리고 여태까지 알고 있었으면 수정을 왜 안 했던 거지? 그리고 심지어 썬더브링어 업데이트 하고 나선지 그 전부터였는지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됐었잖아요. 근데 왜 지금 정확하게 5개만 있다고 얘기를 하고 나머지는 적용되는지 안 되는지 그것도 확인을 제대로 어떤 사항을 보여주는 것도 아니고 지금 명확한 문제 해결 방법이 없고 그냥 공지사항으로만 이렇게 나와 있어가지고 뭐 보상받고 떨어지라는 얘기인 건지 조금 이해가 안 됩니다. 자, 3번 지급 예정 보상. 광명의 아바타 11회 소환권 1장, 광명의 무기형상 11회 소환권 1장, 광명의 탈것 11회 소환권 1장, 기존 계정에만 지급되면 1월 30일 19시부터 순차적으로 적용된다고 하니까 일단 요거는 뭐 받으시는데 뭐 보상은 일단 둘째치고요. 지금 각인뿐만 아니라 지금 패시브 적용되는 거가 100% 다 적용되는 건지 그런 상황을 정확하게 확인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 5개만 적용이 안 된다고 나와 있는데 이게 맞는 얘기인지를 모르겠어요. 그리고 명확하게 본인들이 지금 하는 일에 대해서 이렇게 공지사항이나 글씨로만 올리지 말고 해당 내용을 조금 체크해가지고 올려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확인 결과 23년 12월 20일 워리어의 썬더브링어 status 추가 업데이트 과정에서 생겼다고 하는데 그 전에 있었는지 아니면 그 후에 있었는지 그건 어떻게 합니까? 이거 그냥 공지를 이렇게 글씨로 그냥 한번 딱 쓰면 끝이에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예전부터 이 카카오의 문제가 뭐냐면은 카카오는 이런 식으로 글씨로 그냥 대충 그냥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 본인들이 어떤 식으로 지금 조사를 했었고 정확한 방법을 제시해 주지 않으니까 유저들이 화가 나는 거 아닙니까 지금. 그리고 5개를 하는데 왜 공격속도 치명타 저항만 나중에 수정하고 나머지는 왜 3개는 먼저 적용하고 이게 이유가 뭐예요? 이거는 순서도 없고 명확한 이유도 없고 지금 문제가 굉장히 많아요. 지금 보면 제가 이래서 과금을 안 한 겁니다. 지금 보면은 댓글 내용이 아주 좋지는 않네요. 다른 status 정상 적용되는 걸로 확인되었습니다. 치명타 저항은, 그러니까 이게 치명타 저항이라는 게 원래 있었던 거야? 이 이상한데 이거. 그러니까 이게 신규 클래스 전에 정상 적용이 됐던 건지 안 됐던 건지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치저도 갑자기 튀어나오고 이 사람은 명중이 부족한 것 같아서 결속까지 했는데 원인이 썬붕이라고. 도대체가 이해가 안 됩니다. 지금 정확한 해명을 조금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 오류 시기가 정확하게 투명하게 오픈되는 것도 아니고 이런 식으로 지금 특화 내용을 올리면 문제가 굉장히 많이 생길 것 같은데, 이거 지금 예전에 해킹 때도 그랬지만 해킹 때 이후로도 지금도 마찬가지고 앞으로도 마찬가지일 거고 현재도 그렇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만 하는 거 보니까 이제 오딘을 관심을 별로 안 가지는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운영자분들께서 그냥 대충 운영하시고 그냥 이렇게 글씨로 그냥 뚝 올려가지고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러면 운영 이렇게 운영하라고 하면 나도 그냥 공지사항에다가 몇 년부터 적용됐습니다. 근데 대충 보니까 그냥 3개는 먼저 하고 나머지 2개는 그냥 나중에 할게요. 근데 뭐 그거는 내가 일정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알아서 하시고요. 그렇게 그냥 받아가세요. 그리고 광명 내가 한 장씩 줄 테니까 요거 받아가지고 까기 한번 하세요. 끝! 요 내용입니다. 아무튼 뭐 이렇게 소환권 받으셔가지고 까기 하시고요. 요거 뭐 별로 그렇게까지 희망적이진 않네요. 여태까지 봤던 오딘의 내용을 보면 결코 희망적이지 않는 내용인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각인특화 제보 관련 추가 안내고요. 새로운 사항이 나오면 다시 업데이트 뉴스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